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김상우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 재규어 XF 가지고 왔고요. 또 요게 신차가가 6천만원 정도 되는 차인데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4분의 1 이상으로 빠진 금액 1350만원에 차량 판매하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지금 14년식 모델이고요. 12만 킬로밖에 타지 않은 따끈따끈한 모델이고, 정말 또 하나 좋은 점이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1인 신조 차량입니다. 한 분이 지금 신차 구입하셔가지고 7년간 운행하시면서 모든 경정비를 다 마친 차량이에요. 또 저희 쪽에 지금 오기 전에도 경정비 다 마치고 제가 와서도 또 경정비를 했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 경정비만 300만원 이상, 엔진오일, 배터리, 연료 필터까지 싹 다 교환된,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한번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외관 보셨고요. 또 여기 보시면은 재규어의 마크, 너무 이쁜 마크 붙어있고, 또 보시면은 차량 외관 너무 깔끔하고요. 지금 교환된 곳이 한 군데도 없는 차기 때문에 너무 차량 상태 좋습니다. 예, 요 쥐색, 깔끔한 쥐색, 기사 나왔고요. 또 앞에 백화현상도 없고, 또 보시면은 여기 휠조차도 깨끗해요. 휠도 너무 깨끗하고, 보시면은 타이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60% 이상 남아 있고요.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60% 이상. 또 여기 보시면은 사이드도 너무 깨끗하게 운전석 라인, 차량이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쁘고, 지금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60%가량 남아 있습니다. 또 뒤쪽 라이트 쪽 보시면 라이트 깔끔하고, 후방 감지 센서 보이실 거고요. 여기 후방 카메라, 또 보이시고요. 정품 내비가 달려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도 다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트렁크 열어봤는데요. 트렁크 보시면은 저 깊숙하게 트렁크가 광활합니다. 공간이 너무 넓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몇 가지 물품들이 있는데, 예, 와이퍼하고 필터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까지, 예, 전주인이 이제 쓰려고 가지고 계시다가, 예, 요거까지 같이 다 주셨기 때문에 요것도 저희가 다 같이 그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와이퍼, 필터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까지 또 따로 구입하시려면은 금액이 꽤 나가는 건데 요거까지 전부 다 무료로, 예, 무상으로 드리겠습니다. 또 지금 보시면 우측 조수석 라이트라든지, 예, 나머지 휠이라든지, 예, 휠까지도 너무 깔끔하게 관리가 된, 예, 너무 소중히 차를 아끼시던 분이라 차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예, 운전석, 예, 조수석 문짝도 너무 깨끗하고요. 예, 차 상태는 뭐 하나 흠잡을 게 없습니다 지금. 예, 또 뒷좌석 타서 뒷좌석부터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게 되면 뒤에 시트라든지, 예, 내장재 쪽이 너무 깨끗하고요. 지금 뭐 단 하나도 흠집이라든지 이런 게 없습니다. 또 보시면은, 예, 내장재가 우드예요. 예, 너무 고급스럽고 이쁜 색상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앞에도 한번 보시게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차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너무 좋아요. 너무. 예, 이런 차가 이 금액대에 있다는 게 정말 믿기지가 않을 정도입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지금 접이식 백미러 여기 들어가 있고요. 얘를 동시에 누르시게 되면은 닫혔다가 다시 동시에 누르면은 같이 열리게 됩니다. 요 기어봉이 지금 시동 걸면은 이렇게, 예, 시동 끄게 되면은 이렇게 들어갔다가, 예, 시동을 켜게 되면은 다시, 예, 이렇게 다시 올라오고요. 뭐 스마트 키라든지 지금 전자식 파킹부터 시작해서, 예, 여기 크루즈 컨트롤 뭐 이런 것까지 기능이 다 들어가 있고요. 내장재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게 되면은 너무 고급스러운, 예, 색깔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영국에서 나온 차기 때문에, 예, 내부 디자인이라던가 이런 게 너무 깔끔하고 예쁘고, 예, 고급스럽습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또 에어컨 다시 누르게 되면은 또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고 올라가고, 예, 자동적으로 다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얘 같은 경우에 선루프도 있기 때문에 선루프도 보여드리면은 지금, 예, 아주 잘 작동하고 있고요. 지금 또 보시면은 앞좌석 열선이, 예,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다 디지털식으로 얘 같은 경우에는, 예, 디지털식으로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이제 조수석하고 운전석, 예, 여기 보시면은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또 보시면은 여기, 예, 메모리 시트까지. 키로수 지금 12만 5천 키로, 예, 12만 키로밖에 타지 않았고 너무 깔끔하게 정비도 잘 돼 있고, 예, 엔진 쪽에서도 잡음이 전혀 없고요. 지금 미션 같은 경우에도 튀거나 이런 게 전혀 없고, 예, 잔고장조차도 없고 경고등 하나도 없습니다. 예, 요게 또 이제 실제로 보시게 되면은 차량이 너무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10만 킬로 넘은 차량인가 하는 생각이 또 드실 거예요. 예, 지금 디젤 차량이 내부에서 소음이 올라오질 않습니다. 고급형 블랙박스 장착을 해놨습니다. 예, 지금 새 거고, 여기도 보시면은 하이패스, 예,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고요. 예, 차량 상태 너무 좋고 지금 고급형 코일 매트도 깔려 있는 상태고요. 예, 지금 본네트 열어봤습니다. 엔진 상태 보시면은 너무 깔끔하고 잡소리가 전혀 없어요. 예, 또 보시면은 상태가 아주 좋고, 예, 재규어 같은 경우에 또 이제 보시면은 차량 상태 지금 너무 좋기 때문에, 예, 앞으로 가져가시면은 돈 들 일이 전혀 없으실 거예요. 엔진오일 저희가 경정비 다 완료해놓고 지금 엔진오일까지도 교환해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저희가 성능지 항상 첨부해드리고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또 완전 무사고 교환도 하나 없는 차량입니다. 예, 성능지 한번 같이 참고하시고요. 예, 제가 지금 시운전 나와봤습니다. 예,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뭐 차가 너무 조용하고 또 승차감이 너무 좋아요. 또 얘가 뭐 아시겠지만 다 그 롤스로이스의 나라 영국에서 온 차기 때문에 승차감이 너무 좋습니다. 웬만한 고급 세단보다도 더 좋을 정도로 승차감이 아주 좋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또 디젤에다가 8단 미션, 예, 8단 미션이기 때문에 연비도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차가 너무 부드럽고, 예, 밟으면 또 잘 나가요. 차가 부드러우면서도 가죽 성능도 좋고요. 또 이제 하부에서 뭐 진동이 타고 올라온다거나 하부 요철을 지나갈 때 뭐 소리가 난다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지금 차 운행해 보면은 차가 관리가 너무 잘 된 상태라고 제가 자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전주인분이 이 차에다가 얼마나 공을 많이 들였는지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가 또 이제 한번 요거를 시승을 해보시게 되면은, 예, 차 상태 너무 좋은 것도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 이 차 같은 경우에 뭐 전국 탁송도 다 가능하지만 또 오셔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예, 그대로 바로 계약서를 쓰실 것 같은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지금 시운전을 하고 왔습니다. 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재규어 XF 2200cc 디젤, 요게 또 8단 미션 들어가 있습니다. 8단 미션이기 때문에 연비가 정말 좋고 14년식 12만 킬로, 예, 1년 연에 2만 킬로도 타지 않은 너무 키로수도 좋은 차량입니다. 또 1인 신조에다가 정품 내비 들어가 있고요.
엔진오일 그리고 연료 필터, 배터리까지도 전부 다 교환이 돼 있고, 또 하체 쪽에 전 주인께서 300만원 가량 하체 하부 수리를 다 봐놓으신 차량이에요. 지금 너무 아까워하고 계세요, 전 주인분께서도. 예, 이런 차량 전국 어디서도 찾으실 수가 없습니다. 이 차량 한번 꼭 보시고 지금 실물로 한번 보러 오세요. 예, 그만큼 지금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 차량 보시면 차가 정말 그림 같습니다. 예, 꼭 한번 보러 오시고, 예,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차량 너무 좋고요. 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